안녕하세요. 혼합기체의 부분압력 단원을 맡은 강원 설악고등학교 김하연 선생님입니다. 선생님과 함께 앞으로 세 강의를 통해서 부분압력과 부분압력 법칙, 몰분율, 기체 분자 운동론에 대한 내용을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은 부분압력과 부분압력 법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오늘 배울 내용을 학습하기 전에 오늘의 핵심 포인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혼합기체에서 성분기체의 부분 압력을 구할 수 있다. 두 번째, 부분 압력 법칙을 설명할 수 있다. 이번 수업 시간이 끝난 뒤 이 두 가지 학습 목표를 모두 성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복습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세 가지 기체 법칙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첫 번째, 기체의 온도가 일정할 때 부피는 압력에 반비례한다는 보일 법칙. 두 번째, 기체의 압력이 일정할 때 부피는 온도에 비례한다는 샤를 법칙. 마지막으로 온도와 압력이 일정할 때 기체의 부피는 몰수에 비례한다는 아보가드로 법칙을 배워봤습니다. 이 세 가지 법칙을 이용해서 우리는 이상기체 방정식이라는 새로운 방정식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이 세 가지 모두 합쳐서 PV는 nRT라는 새로운 공식을 만들어냈고요. 여기서 R은 기체 상수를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첫 번째 배울 내용인 혼합기체의 압력에 대해서 먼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복잡한 그림이 나와 있는데요. 혼합기체의 압력과 각 성분기체의 압력 사이의 관계를 알아보기 위한 그림들입니다. 가, 나, 다 세 가지 그림을 한 가지씩 천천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의 그림부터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꼭지를 열기 전에는 산소 기체가 다음과 같이 왼쪽 용기에만 담겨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꼭지를 열게 되면 왼쪽에만 있던 산소 기체가 오른쪽 용기에도 이동하게 되면서 용기 전체에 골고루 다음과 같이 골고루 퍼지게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때 산소 기체의 기압이 어떻게 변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아까 복습을 통해서 배웠던 이상기체 방정식을 떠올려야 합니다. 이상기체 방정식은 PV는 nRT입니다. 자, 다음 조건에서 온도가 일정하다고 조건을 주면 우리는 PV는 nRT에서 T를 과감하게 없앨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기체상수 R 같은 경우에는 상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역시 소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T가 일정한 조건에서는 압력과 부피의 곱은 몰수에 비례한다는 비례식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렇다면 꼭지를 열기 전에는 PV를 곱한 값이 1기압 곱하기 1리터이므로 우리가 이것을 n개만큼의 몰수가 들어있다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번에는 꼭지 연후를 살펴보면 전체 부피가 처음에 1리터에서 4리터를 더한 5리터가 됐기 때문에 이때 우리가 기압을 X로 놔두면 X 곱하기 5리터는 산소의 전체 몰수는 변함이 없기 때문에 처음과 마찬가지로 n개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때에 우리는 압력을 5분의 1기압, 즉 0.2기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나의 그림을 분석해보면 처음 질소기체는 꼭지 열기 전에는 오른쪽 용기에만 담겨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꼭지를 열게 되면 오른쪽 용기에만 담겨져 있던 질소기체가 왼쪽에도 이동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골고루 질소기체가 퍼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T가 일정하다고 조건이 주어진다면 압력과 부피의 곱은 몰수에 비례한다는 관계식이 만들어집니다. 처음 질소기체는 1기압 4리터였기 때문에 1기압 곱하기 4리터가 돼서 이때의 몰수를 4n개라고 우리가 가정을 한다면 꼭지 연후에는 전체 부피가 1리터 더하기 4리터가 되어서 5리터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때 질소 기체의 압력을 Y로 놔두면 Y기압 곱하기 5리터가 4n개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때 Y는 5분의 4, 즉 0.8 기압이 될 것입니다. 다그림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소 기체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알아봤듯이 n개만큼 들어있었고 질소는 4n개만큼 들어있었습니다. 이 둘을 모두 합치면 전체 5n개만큼 용기 안에 들어있다는 것이 확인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꼭지 열게 되면 전체의 기체 부피는 5리터가 됩니다. 용기의 부피는 5리터인데 이때 기압을 Z기압이 놔두면 Z기압은 이 합인 5n개가 되기 때문에 이때 Z는 1기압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표를 정리해보면 가 같은 경우에는 꼭지 연후에는 산소 기체의 압력은 0.2기압이 되었고 질소 기체 같은 경우에는 꼭지 연후 0.8기압. 자, 마지막으로 혼합기체 같은 경우에는 1기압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점은 혼합기체의 압력과 각 성분 기체의 압력은 어떤 관계인가? 서로 반응하지 않는 기체가 혼합되어 있을 때 혼합기체의 압력은 각 성분 기체의 압력의 합과 같다는 관계를 알 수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산소기체가 0.2기압, 질소기체가 0.8기압이었기 때문에 이 둘을 더한 1기압이 혼합기체의 압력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부분 압력을 서로 반응하지 않는 두 종류 이상의 기체들이 혼합되어 있을 때 각 성분 기체가 나타내는 압력을 의미한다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부분 압력은 다른 말로 분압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부분 압력 법칙이란 서로 반응하지 않는 여러가지 기체가 섞여 있을 때 혼합기체의 압력은 각 성분 기체가 나타나는 부분 압력의 합과 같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부분 압력 법칙을 방금 우리가 알아봤던 산소기체와 질소기체로 예시를 들어 설명하자면 전체 압력은 각 성분 기체의 부분 압력의 합과 같기 때문에 산소기체가 나타냈던 압력 더하기 질소기체가 나타냈던 압력을 더한 값이 전체의 압력이 되는 것입니다. 산소와 질소가 각각 1기압 1리터짜리 용기에 들어있다가 꼭지가 열리면서 혼합되었을 때 각각 부분 압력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산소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1기압 1리터짜리 용기에 담겨져 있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T가 일정하다는 조건이 달린다면 PV는 nRT에서 I가 T를 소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PV는 N에 비례한다는 관계식이 나타납니다. 이때 처음에는 1기압 1리터였기 때문에 우리가 1기압 곱하기 1리터를 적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꼭지가 열린 다음에는 전체 부피가 2리터가 됩니다.
이때 산소의 부분 압력을 X로 놔두면 X는 0.5기압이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질소의 경우에도 똑같이 2리터로 부피가 증가했기 때문에 질소 역시 0.5기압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전체 혼합기체 압력은 0.5 더하기 0.5인 1기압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부분 압력 법칙을 다음과 같은 관계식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여기서 A, B, C는 혼합기체를 구성하고 있는 각 성분기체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각 성분기체의 부분 압력의 합이 전체 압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내용을 연습해보기 문제를 통해서 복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일정한 온도에서 산소기체와 질소기체를 플라스크 속에 각각 넣고 꼭지를 연 다음 혼합기체 압력을 측정하였더니 5기압이었다. 이때 각각 성분기체 부분 압력을 구해보자 라는 문제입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온도가 일정하기 때문에 PV는 nRT에서 R과 T를 과감하게 없애면 PV는 N에 비례합니다. 자, 먼저 산소기체 같은 경우에는 처음 몰수가 3기압 곱하기 1리터이기 때문에 우리가 3이라고 적어놓고, 질소기체 같은 경우에는 6기압 곱하기 2리터이기 때문에 12라고 적을 수 있습니다. 자, 혼합기체가 됐을 때 5기압 3리터가 되었습니다. 산소기체 같은 경우에는 초기에는 3기압 1리터였는데 부피가 3리터까지 증가했기 때문에 이 친구 산소기체 같은 경우에는 3 곱하기 1은 산소기체의 부분 압력 X 놔두면 X 곱하기 3리터가 되기 때문에 이때 X는 1기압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산소기체의 부분 압력은 1기압입니다. 마찬가지로 질소기체의 부분 압력을 구해보면 처음에는 6 곱하기 2였습니다. 이때 질소기체의 부분 압력을 Y라고 놔두면 Y 곱하기 전체 부피가 3리터이기 때문에 3을 적어주면 Y는 4기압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산소기체의 부분 압력은 1기압, 질소기체의 부분 압력은 4기압이 됩니다. 이때 전체 압력은 각 성분기체의 부분 압력의 합이 되기 때문에 1기압 더하기 4기압이 되어서 5기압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부분 압력과 부분 압력 법칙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부분 압력 법칙이란 전체 각 성분기체의 부분 압력의 총합을 의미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